네? 자, 방어 나왔어요. 감성돔인 줄 알았어요, 감성돔. 와, 나 환장하겠네. 이게 뭡니까, 이거. 아. 자, 방생할게요. 사이즈는 뭐, 칠자, 예. 칠자 정도 되네. 자, 우리 미국 동생님이, 예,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형님들 먹인다고, 예, 또 맛있는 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그 미국 동생님이 집에 털어가지고 왔답니다. 집 다 털어가지고.
쭈꾸미 삼겹살입니다, 오늘.
아, 또 오늘 기가 막힙니다. 자, 맛있게 좀 이따 먹을게요. 예. 아하. 이런 준비 지금 다 하고 있어요. 어, 균왕님이 이제 또 와가지고, 아, 좀 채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균왕님 이제 왔어요. 이제 와가지고 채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야, 미치겠다. 또 나오네, 방어.
자, 나와서 나왔습니다. 야, 이거 뭐 이런다. 감성돔인 줄 알았다, 이번에 진짜. 자, 이거 방생할게요. 자, 영진 해변에서, 예, 그, 농어가 아닌 황어가 예, 두 수째 나왔네. 자, 지금 두 수째. 아, 사이즈 만만치 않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사이즈가 지금, 아. 자, 방생. 자, 어때요? 와, 라벨도 안 뜯었어, 라벨. 얼어 죽진 않을 것 같아. 이거, 이거는 두 개 샀어, 두 개. 두 개. 네, 조금 두네. 괜찮아요. 아, 아 뜨뜻해요. 아, 그냥 땀나. 아, 모자. 아. 아. 이래 하면 너무 불쌍해 보이나. <laughs> 진짜 따뜻해. 아. 다시 벗을게 덥다. 자, 자, 황어 또 나왔어. 삼수째다, 삼수째. 아이고, 미치겠습니다. 예. 야, 영진해변에, 강릉시 영진해변에 이거 황어밖에 없나요, 이거? 자, 아이. 아, 황어. 자, 확인할게요. 장어 지금 해 뜨려고요. 살았는데?
저는 이제 대가리 중간 쪽으로 그래서 좀
아, 간이 안 드는데?
내가 다 했거든?
아, 잘 떴다.
아우, 그래도 뭐 수요일 잘 나왔습니다.
야,
<laughs>
예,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. 한 자루. 자, 껍데기. 예. 껍데기도 칼이 잘 들어야 됩니다. 이거 이 칼이 안 들어가지고. 예, 칼이 안 들어.
이거 뭐 도마도 아니고 울퉁불퉁한 저 세면, 세면 위에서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
원래 예, 장비 타령하는 겁니다.
이거, 이거 대방어 이거 잘 되는데.
예,
아, 도마 있으면 제대로인데.
그렇죠. 아, 이 껍데기 다 벗겨낸 거. 예. 이건 이제 세꼬시에 뜨면 뜨는 거야. 씻어가지고.
근데 아니네.
힘으로 하고 있는 거야, 힘으로. 자, 지금 뭐 오늘 장비가 안 좋아가지고 요렇게 이래가지고 이거를 씻어야 됩니다. 예. 아시죠? 예, 요렇게 씻어가지고, 예, 다 긁어내고, 피가 안 하고 피가 뭐 독성이 있다 그러잖아요, 그렇죠? 예, 다 긁어내고 싹 씻어가지고 알고 계시죠? 예.
네, 바람 불어서 지금 모래가 날리네요.
예, 혼자 노는 것 같아, 혼자. 아, 아하, 조심하네요. 예. 자, 괜찮나요? 예. 음,
똥.
어때요? 이겁니까, 이거? 예. 아니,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대, 대답이 없어가지고 좀 외롭습니다.
아, 여기 지금 여기 여기만 지금 바람이 이제 조금 약한 거야. 강릉 쪽에. 양양 쪽이 좀 심하고 양양 쪽이. 아, 다 죽었다가 내일, 내일 나 낮에 좀 세졌다가 밤에 춥던데. 어. 어.
아나고를 안 하고를 내가 내려왔을 때는 못 먹네. 맨날 셔틀에서 먹네, 아나고.
맛있네.
응?
응? 맛있어.
아, 그 모래가 조금 이상한 게 해놨네. 있어? 아니야, 뒤에 그냥 <laughs> 밖에 나가고 끌고 다니면 되잖아.
그래서.
공격 못해요.
컨테이너 하나만 달자. 야, 있더라. 아, 진짜.
감생이요?
잠시만 아니야. 어, 어.
아, 나도 밥 먹다 말고 일찍 왔습니다. 유낭님. 음, 걸었어요. 아, 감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아.
황 선생.
황선생 같다 그런가.
황 선생.
야, 황선생 같아 보입니다. 와, 광어 진짜 큰 거 나왔네. 네. 야, 진짜 광어가
이름이 황 선생.
축하드립니다. 아유, 아유,
가는 무시. 됐거든? 아, 바늘빼기를 안 가져왔다.
야.
아, 씨, 바늘빼기를 안 가져왔다. 뭘,
내일은 또 새로운 포인트에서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갈게요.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자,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갈게요, 바닥님. 예. 컷 해주는 사람 없죠? 예. <laughs> 자, 들어갈게요. 예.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예. 들어갈게요. 예. 자, 들어가십시오.